올해 좀 사회에 기대하는 거나 좀 바라는 게 있다면?
상식이 통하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어요.
I really hope that more people are interested in our society. Behavior of I don't care what happens to other people, I just care about myself, like selfishness. But I think this year, I'm hopeful that we can also help to make a change, and maybe this year finally is going to be better.
나만 생각을 하지 말고 저희 다 같은 사람이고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고 그래서 서로 좀 좋게 얘기하고 도와주고 그랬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제가 한국에 와서 좀 느낀 거는 한국이 너무 삶의 템포가 너무 빠른 거예요. 삶의 템포가 너무 빨라서 이 삶을 충분히 즐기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잠시 그냥 멈추고, 잠시 멈추고 삶이 얼마나 좋고 예쁜지를 봤으면 좋겠어요.
취업 시장도 예전에 비해 많이 빡빡한 것 같고, 제가 시골 출신이고 지방 대학을 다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쪽에도 뭔가 젊은 부부나 자녀들을 위한 혜택들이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.
좀 더 우리가 서로 이해하고 사랑하고 좀 더 관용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우린 모두가 다 부족하고 나 또한 누군가에게 이해를 받을 일들을 할 수 있는 사람이고 또 용서가 필요한 사람이고 또 다른 사람들도 부족하고 용서가 필요하고 지지가 필요하잖아요. 그래서 우리는 사회적으로 서로 좀 더 보듬어 줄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